비가 이렇게 자꾸 와. <laughs> 짜증나게. 안녕하세요, <laughs> 수라입니다. 아, 오늘은 용산 쪽에 나와 있어요. 처음 가보는 곳이고요. 오늘 갈 곳은 용산 쪽에 있는 자리라는 중식집입니다. 이름이 조금 특이해요. 자리가 무슨 의미를 나타내는 건지 모르겠는데 약간 중식집 이름하고는 연결이 잘 안 되는 편이죠. 무슨 의미로 만들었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나름 이쪽에서는 유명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왔고요. 언론에는 한 두 번 정도 노출이 됐었습니다. 뭐를 먹을까 좀 찾아봤더니 메뉴판 자세히 못 봤고 탕수육인데 목화솜이라고 써 있습니다. 목화솜 탕수육, 철판 어향 새우 가지인가 그래요. 그게 이제 대표 메뉴라고 합니다. 두 개만 먹긴 좀 뭐 하니까 식사로 어, 비도 오고 그래서 짬뽕, 좀 짬뽕 맛있어 보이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다른 일반 중식당보다는 비싼 편인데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태원 자리의 내부 모습입니다. 집 하나를 통째로 개조해 만든 듯한 퓨전 중식 레스토랑입니다. 테이블에는 정말 필요한 젓가락, 수저 등만 배치되어 있고 식사 시에 필요한 것들은 주변에 은근히 배치되어 있으니 잘 찾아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리의 메뉴판입니다. 굉장히 심플하네요. 오른쪽에는 주류나 음료 쪽이고 왼쪽은 실제 메뉴입니다. 추천 요리는 빨간색 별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가장 추천되는 요리는 목화솜 탕수육과 철판 어향새우 가지입니다. 반찬은 짜차이와 단무지입니다. 짜차이는 먹기 좋게 알맞게 묻혀져 있었고 단무지는 얇고 작게 맛은 보통이었습니다. 첫 번째 요리 목화솜 탕수육입니다. 탕수육 소스가 따로 나옵니다. 목화솜이라는 이름처럼 목화로 만들어진 솜덩어리 모양의 탕수육이 아주 예쁘네요. 여성분들에게 인기가 많을 것 같은 예쁜 탕수육입니다. 탕수육 소스는 좀 적어 보이긴 하지만 알맞게 주신 거 맞겠죠? 곁들어간 재료는 심플한 편입니다. 저도 대충 이런 모습일 거라고 예상을 했었습니다. 동그랗고 하얀 솜 모양의 탕수육이네요. 표면도 목화솜 느낌이 잘 납니다. 보기 좋네요. 등심 고기가 들어가 있긴 한데 고기 자체는 네모나게 작게 잘라 구워서 넣고 나머지는 가볍고 쫄깃한 찹쌀 튀김입니다. 맛은 보통입니다. 탕수육 자체만으로는 싱거워서 저 개인적으로는 괜찮았지만 밑간이 안 되어 있다고 느낄 수 있을 법한 그런 맛입니다. 혹시 그렇게 느끼신다면 탕수육 소스에 묻혀 먹으면 균형이 잘 잡히는 편입니다. 당연한 거 아니냐고요? 탕수육 소스는 은은한 케첩 맛과 간장 맛이 섞여 있어서 자극적으로 느껴지진 않았지만 그렇다고 대단한 맛까지는 아니었습니다. 탕수육을 삼분의 일 정도 찍어 먹으면 좋을 만한 무난한 맛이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탕수육의 고기가 너무 적게 들어갔던 점, 계속 먹다 보면 탕수육 튀김에 물리는 점이 좀 아쉬웠고, 탕수육을 튀겨낸 튀김색이 밝았던 점과 목화솜이라는 비주얼적 아이디어와 심플함은 젊은 분들에게 어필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요리, 철판 어향 새우가지입니다. 가지와 가지 사이에 저민 새우를 넣고 튀긴 후에 달궈진 철판 위에 어향 소스를 부어서 시각적, 청각적 효과로 시선을 사로잡는 요리입니다. 총 여덟 개 들어있고 중량감은 보통입니다. 저민 새우를 감싼 가지는 익힘의 차이가 있기도 했었지만 가지 맛은 전반적으로 보통이었습니다. 가지 속에 들어간 저민 새우는 생각보다 양이 적어서 새우 먹는 느낌은 덜했고, 오히려 새우와 가지를 튀긴 튀김이 약간 쫄깃해서 식감은 튀김 쪽에, 맛은 어향 소스에 많이 묻혔습니다. 즉 메인이 되어야 할 가지와 새우 맛은 그다지 제 역할을 못한 느낌이었고, 어향소스 외에는 전체적으로 큰 감흥을 느낄 수 없었던 아쉬운 요리였습니다. 어향소스는 깊은 맛까지는 아니었지만 전체 맛을 잘 잡아주면서 살짝 매콤했던 점이 괜찮았습니다. 어향가지 새우는 다른 요리들을 먹으면서 중간중간 하나씩 먹어봤지만 이리 먹어도 저리 먹어도 딱히 맛있다고는 못 느꼈습니다. 목화솜 탕수육처럼 눈에 띄는 예쁜 비주얼도 아니었고 맛을 느끼기에는 가지와 새우의 비율이 조금 더 조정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 요리에서는 어향소스가 가장 자신의 색깔을 잘 드러냈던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요리, 차돌박이 짬뽕입니다. 차돌박이 짬뽕인데 위에 뭐가 이렇게 많이 <laughs> 쌓여있죠? 숙주 짬뽕 시켰는 줄 알았습니다. 옆으로 빨리 치워줍니다. 안을 파보니 차돌박이가 조금씩 나옵니다. 버섯, 오징어 등도 보이네요. 조개도 들어가 있고요. 국물은 깊은 맛은 아니었지만 적당히 짬뽕으로 마시기 괜찮은 맛이었습니다. 약간 가벼우면서도 살짝 불맛이 있고 나쁘지 않습니다. 면은 가는 면입니다. 목 넘김은 좋을 것 같네요. 차돌박이 짬뽕의 가장 중요한 차돌박이는 면을 먹을 때마다 조금씩 같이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많아 보이진 않았지만 차돌박이 짬뽕이라는 것은 잊지 않게끔 해주었습니다. 국물을 머금은 면과 숙주는 서로 시너지 효과를 일으켜서 가벼운 숙주 식감과 면을 두 배로 먹고 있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숙주가 많은 것도 나쁘진 않네요. 다른 요리들에 비해서 식사치고 저렴하지만은 않았던 차돌박이 짬뽕은 소비자 가격 대비 정비례하진 않았던 차돌박이 양이었지만 전반적으로는 괜찮았던 짬뽕이었습니다. 다만 이태원이라는 지역의 월세 때문인지는 뭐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짬뽕치고는 꽤 비싸게 먹는 느낌이었습니다. 다른 중식당과의 차별점이라고 하면 가는 숙주가 거의 면만큼 들어가서 가벼우면서도 든든한 역할을 해주었다는 점이었고, 퓨전의 포인트는 일반 짬뽕보다 먹기 수월하고 편했던 점이 아니었을까 생각됩니다. 푸짐해 보였던 짬뽕치고는 먹기가 편하고 좋았습니다. 맛도 괜찮은 편이었고요. 짬뽕 국물도 나쁘진 않았지만 역시나 그리 많이 마시진 않았습니다.
이태원의 JARI라는 중식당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중식당과는 다른 퓨전 중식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중화요리의 깊은 맛과 내공을 느끼려고 하기보다는 기존 중식 메뉴를 어떤 음식과 혹은 어느 것과 콜라보 시켰고 얼마나 기존 중식의 장벽을 낮추고 편하게 들어가고 있느냐에 초점을 맞춰서 음식을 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탕수육, 철판 어향, 새우 가지, 차돌박이 짬뽕 순으로 퓨전다움을 느낄 수 있었고 아이디어 외에 맛도 조금 더 독특함을 느낄 수 있는 곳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다 먹지는 못했지만 의미 있는 식사였습니다. 저는 또 맛있다는 중식당 찾아 떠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라였습니다.